안녕하세요. 포천 스마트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상은 신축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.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 마전리에 위치한 창고 공장 건물입니다. 대지의 면적은 약 사백삼십이 평, 건물의 연면적은 백이십 평입니다. 현재 육십 평 건물 두 동으로 건축되어 있으며 필요하시면 추가로 약 오십 평의 가설 건축물을 축조도 가능한 공장입니다. 건축물의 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로 등록되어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용 승인된 신축 공장입니다. 계획관리지역 내 위치하며 근린생활 제조업소로 업종 선정에 보다 자유로운 곳입니다. 구리포천간 고속도로 선단 아이씨 인근에 위치하여 물류창고로 활용하기가 우수한 위치입니다. 약 육십 평짜리 건물 두 동으로 구분 임대도 가능하시다고 하십니다. 공장 바닥은 에폭시 도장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은 동별로 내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. 지붕의 높이는 처마 기준 칠 미터이기에 물류창고로 활용하시기에 좋은 규모의 건물입니다. 두 동 동시 임대도 가능하며 각 동 별도로 임대 가능합니다. 이곳에 가설 건축물 약 오십 평 정도 축조할 수 있도록 아스콘 포장은 아직 미실시하고 있습니다. 포천 지역의 공장, 창고, 임대문의 언제나 환영합니다. 연락 주시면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물건 최선을 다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